서술 영작 카드 스터디 서카스는 영단어 암기 스킬 사자성어와 Step by Step 에스비에스 영문법의 콜라보레이션, 영어 writing, 서술 영작 스킬입니다. 공부할 사자성어는 전능경위 사십일 차 영단어들입니다.
사십일 차 영어 단어들과 영단어 암기 스킬 사자성어입니다. 전능 경위, 전, 전문가,
Expert.
능, 능력,
Competence.
경, 경쟁,
Competition.
위, 위험.
Peril.
사자성어 유비스터디 시뮬레이션을 해볼까요? 사자성어 운을 떼면 영단어들을 머릿속으로 재생해보세요. 전능 경위, 전, 능, 경, 의.
서술 영작 카드 스터디 서카스를 보세요. 공부할 영문법은 전치사구, 형용사구입니다. 예문은 고일 학평 영어 독해 지문의 어구입니다. 에스비에스 영문법 어구 패턴 영작 일 단계.
파트 블록을 나눠라.
블록 나누기 blah blah 스킬, 전치사로 블록을 나눈다. 우리말에서 전치사를 찾는 공식은 단어 매칭이에요. 우리말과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영어 단어를 검색해 보세요. 우리말에서 전치사가 보이세요?
에 관한.
매칭 영단어는 블록 하나하나 영어 문장 패턴 어순대로 우리말 블록 쓰기를 해보세요.
On.
글쓰기.
글쓰기에 관한.
전문.
전문가들.
에스비에스 영문법 어구 패턴 영작 이 단계.
영어 어순으로 패턴 영작하라.
영어 어순 패턴 영작하라.
Listen, 명심하세요. 우리말과 영어는 무엇이 아주 다르다?
말의 순서.
어순이 많이 많이 달라요. 우리말 블록들을 그대로 내려쓰기 한영 변환 영작해봅시다.
Experts on writing.
글쓰기에 관한 전문가들.
Experts on writing.